지난번 돈황 막고굴 1탄에 이어지는 2탄 영상입니다. 해설사가 다음으로 안내한 굴은 16번 굴입니다. 여기 보시는 기둥 위에 처마지붕을 얹은 3층 건물의 1층이 바로 16번 굴이에요. 석굴의 측면 평면도를 보시면 2층에 365, 3층에 366 고굴이 있어요. 규모가 아주 큰 16번 굴은 당나라 만당시대에 만들어졌습니다. 848년 티벳 왕국인 토번국을 몰아내고 하서절도사가 된 장희조가 그를 도와준 당나라 고승 홍변 스님의 자문을 받아 지은 초대형 규모의 굴입니다. 그러나 불상 조각은 모두 청대에 다시 만들어진 것입니다. 벽화는 당나라 때 그려진 벽화 위에 또다시 이중으로 북송 서하시대에 그려진 천불 벽화입니다. 굴 천장 중앙을 보면 가운데 봉황 한 마리가 있고 그 주변을 금으로 장식된 4마리의 용이 감싸고 있네요. 아주 화려합니다. 석청, 석록 등 광물성 안료를 사용해 품위 있고 아름다운 푸른색과 녹색을 냈어요. 입구 쪽 복도에는 꽃을 공양하는 아름다운 공양보살상이 있어요. 볼수록 황홀합니다. 벽화 옆에는 2평 남짓 아담한 사이즈의 작은 굴이 있어요. 처음 지어질 당시는 홍변 스님의 참선굴이었는데 스님이 죽자 그를 추모하는 기념굴이 되었어요. 안에는 좌선하는 홍변 스님의 조각상이 놓여 있습니다. 뒤로는 아름다운 당나라 시대 수묵채색 인물화가 그려져 있는데 아직도 푸른빛이 선명한 잎사귀가 무성한 두 그루의 나무 아래 스님의 시녀인 듯한 지팡이를 든 재가신자와 부채를 든 비구니가 서 있어요. 나무에는 가방과 정병이 매달려 있습니다. 27번 굴은 장경동이라고 불립니다. 경전을 보관한 굴이란 뜻이에요. 이곳에서 수만 점의 고문서가 발견되었기 때문입니다. 해설사가 16, 17번 굴을 보여주기 전에 안내한 곳은 돈황 장경동 진열관이었어요. 막고굴의 역사를 사진자료로 상세하게 설명해 놓았는데 특히 17번 굴인 장경동의 발견 그리고 그 안의 고문서들이 외국 열강에 의해 수탈된 과정을 흑백 사진들과 함께 상세히 설명해 놓았어요.
1900년 6월 어느 날 당시 막고굴을 관리하던 왕원록이라는 자칭 도사가 청소를 하다가 우연히 막혀있던 밀실을 발견하였어요. 굴 안에서 엄청난 양의 문서들이 발견되었죠. 돈황의 지방관리에게 신고를 했으나 별 관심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소문을 듣고 외국인 탐험가들이 속속 돈황으로 몰려옵니다. 1907년 영국인 고고학자 오랄스타인이 막고굴에 도착합니다. 글도 모르는 촌부인 왕원록 도사를 살살 꼬셔서 은 200냥을 주고 약 1만여 점의 문건을 24개 상자에 담아서 영국으로 가져갔어요. 이어서 다음 해 1908년 프랑스인 동양학자 펠리오가 전문 사진사를 동원해 막고굴에 도착했어요. 펠리오는 중국어에 능통했기 때문에 밤을 꼬박 새면서 3주간 모든 문서를 열람하고 역사적 가치에 따라 선별해서 약 5천여 점을 프랑스로 가져갔어요. 여기엔 우리나라 신라의 혜초스님이 쓴 왕호천추국전 필사본도 포함되어 있었어요. 현재 프랑스 국립 파리 도서관에 소장 중입니다. 이렇게 장경동 유물은 세계 10여 나라에 흩어져 소장되었어요. 해설사가 다음으로 안내한 굴은 23호 굴입니다. 당나라 성당시대에 만들어진 대표적인 석굴로 사다리꼴로 비스듬히 올라가는 복두형의 천장의 사면에는 벽화로 가득 차 있어요. 역시 불상 조각은 청나라 때 왕도사에 의해 다시 만들어진 것이라 솜씨가 좋지 않습니다. 오른쪽 벽은 벽화경의 내용을 그린 것이에요. 먹구름이 몰려오고 비가 내리자 한 농부가 소의 채찍을 휘둘러 밭을 갈고 농사를 짓고 있어요. 다른 농부는 어깨에 농작물을 메고 가네요. 아낙네들은 새참을 나르고요. 농가의 부지런한 모습을 그린 한 폭의 풍속화가 파노라마처럼 이어집니다. 한 남성은 온몸으로 탑을 향해 몸을 던져 춤을 추고 있어요. 상당히 사실적이고 색채는 아름답습니다. 이런 그림들을 통해 당나라 시대의 중국인들의 생활상을 엿볼 수 있어요.
위쪽에는 보관에 아미타불을 화불로 새긴 관음보살이 보여요. 관음보살은 중생이 그 이름을 부르기만 하면 곧바로 그 소리를 듣고서 고통으로부터 구해주고 소원을 성취해준다고 해 중국인들에게 아주 인기 있는 보살입니다. 몸에 불이 붙어 타 죽을 뻔하거나 배를 타고 가는데 괴물이 나타나거나 나쁜 짓을 해 감옥에 갇혀도 관세음보살 그 이름만 부르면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어요. 남쪽 벽 한쪽에는 화려한 성이 그려져 있어요. 법화경에 나오는 7가지의 비유 중에 화성유품, 가짜 도성의 비유를 그린 것입니다. 보물을 찾기 위해 멀고도 험난한 길을 가던 무리들이 도중에 힘들고 지쳐 돌아가려 하자 길잡이가 신통력으로 화려한 성 한 채를 만들어 무리들을 쉬게 한 다음 다시 보물산을 향해 길을 떠난다는 내용입니다. 허공으로 솟아오른 칠보탑 안에서 석가모니와 다보불이 나란히 설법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탑은 인도에서 생겨 중국으로 전해진 것인데 이것은 중국화된 목탑으로 중국 전통 목조 건축의 형태를 취하고 있어요. 다음으로 관람한 불은 259호굴입니다. 북위시대에 만들어진 석굴로 일반에 개방된 석굴 중 가장 오래된 것으로 1600여 년의 역사를 지닙니다. 조각과 벽화 모두 북위시대의 원작입니다. 석굴의 천장은 마치 중국의 목조 기와 건물의 맞배지붕처럼 생겼어요. 예, 흥미롭죠? 정면의 불상은 법화경의 겸보탑품 내용을 반영하는 이불 병자상으로 석가모니와 다보불이 나란히 다정하게 앉아 설법을 하고 있어요. 감실 양 옆에 보살들은 인도 불교 미술의 영향으로 몸에 밀착된 치마를 입고 상반신은 나체에 서역풍의 얼굴과 의상, 곱슬머리의 헤어스타일을 하고 있어요. 북쪽 벽에는 2층으로 나눠져 있는데 위층에는 다리를 교체해서 앉은 미륵보살과 반가사유상을 모셨어요. 해설사님 설명을 잠깐 들어볼까요?
인도 문화, 아니요, 그 그리스 문화 영향 때문에 그래서 이 방각사유상 모습이 네, 다 볼 수 있습니다. 옆에는 미래 보살상입니다. 미래 부처님 천부촌의 미래 보살입니다. 미래 천부 후에 미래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이 얼굴이 차이가 있습니다. 네, 옛날에 곱슬머리도 있고 그 앞으로는 그 이 머리 이렇게 모습이 네, 천부 때문에.
아래층 맨 오른편 불상은 막고굴의 492개 석굴 중 가장 아름다운 조각상으로 손꼽힙니다. 두 손을 앞에 모으고 참선하는 모습의 선정물인데 그냥 볼 땐 슬픈 모습인데 해설사가 플래시를 불상의 얼굴에 비추자 이렇게 웃는 모습으로 바뀝니다. 이 미소 때문에 이 부처님은 동방의 모나리자라고 불립니다. 수나라 때 만들어진 244호 굴을 보고 이어서 237호 굴로 들어갔습니다. 당나라 중당시대에 만들어진 석굴인데 이곳 벽화에서 드디어 돈황의 상징인 방탄비파상을 보았습니다. 남쪽 벽 극락세계 속 아미타불을 중심으로 좌우에 관세음보살, 대세지보살이 앉아있고 그 앞에는 여러가지 악기를 연주하는 무리들이 보여요. 박, 피리, 계루고, 공후, 완함, 비파입니다. 그 중심에 등 뒤로 비파를 연주하며 독무를 추는 여인상이 있습니다. 인물의 조형미가 특히나 우아하고 매혹적입니다. 237호 굴에도 한국인이 발견되었어요. 맞은편에는 유마일 경변상도가 그려져 있는데 유마일 거사 밑에 토번왕 뒤로 각국의 왕자와 사신들이 그려져 있어요. 이 벽화가 그려질 당시는 티베트 쪽의 토번국이 돈황을 지배하던 시대여서 중국의 제왕 대신 토번왕이 이렇게 등장합니다. 그 뒤를 따르는 인물 중에 조우관을 쓴 한국인이 있습니다. 신라 또는 고구려인으로 추정됩니다. 최근에 국내 연구에 따르면 앞줄에 무후책을 쓴 이 인물은 백제인이라네요. 마지막으로 해설사가 안내해준 굴은 96호 굴로 석굴은 겉으로 보면 9층의 목조 건물이지만 그 안은 하나로 트여 있어요. 불상의 얼굴을 보기 위해 고개를 있는 대로 젖혀야 했어요. 당나라 초당시대 만들어진 35m가 넘는 초대형 미륵불입니다. 세계에서 세 번째로 큰 불상이라네요. 불상은 나무가 아닌 돌을 깎아서 대략적인 형태를 만들고 그 위에 진흙을 덮어서 세부를 마무리한 다음 채색하는 석태니소 방식으로 만들어졌어요. 붉은 입술과 가슴, 눈매와 턱선이 여성적인 모습입니다. 불상은 황제만이 입는 용포를 입고 있어요. 중국의 유일한 여황제인 당나라 측천무후를 모델로 했기 때문입니다. 여제는 자신의 권위를 드러내기 위해 695년 각 지방마다 대형 불상을 제작하라는 칙령을 내렸습니다. 이 칙령은 돈황에서 이렇게 실행됐어요.
이렇게 막고굴 관람을 마쳤습니다. 제가 이날 직접 보았던 9개의 석굴 외에도 다른 유명한 굴들도 많은데 많이 아쉽네요. 다음엔 비수기에 막고굴에 와서 투굴까지 볼 수 있기를 희망해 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